어머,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언니분이셨구나. 네, 반갑습니다. 역시 또 우리 방에 새로운 유부녀가 오셨네요. 저희 방에 유부녀 시청자가 많으시거든요. 내 방송이 약간 좋은 아침 느낌이잖아. <laughs> 거의 이 시간대쯤 되면 육아 퇴직을 다 하시고 와서 내 방송을 챙겨보시죠. 퇴근. 내가 퇴직이라고 했나요? 미안합니다. 이 사람 도대체 누굴까? 아, 우리 또 후원을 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아이디를 보내셨는데 이거를 여기다 적어놓을 수가 없게끔 아이디를 보내셨어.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익명의 후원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종로 이태원의 연장선상으로 장난치시려고 보내신 것 같은데 주의를 해주시길 바래요. 뭐야? 퀘스트 후원? 퀘스트 후원은 또 뭐죠? 5000캐시에 플레이 후원을 등록하였습니다. 아니 이건 또 뭐야 오늘. 잠깐만, 문제 맞추라고요? 무슨 문제를 맞춰? 나 저런 어려운 후원 잘 몰라. 아, 투는 그림 맞추기 여기 있다. 10분 안에 배달시키기. 요거는 구지 광고고 여기 있다. 캐시 그림 퀴즈. 이게 맞아요? 뭐야? <laughs> 10분 안에 시키기를 거부했습니다. 야! 너 뭐하는 년이야? 전혀 뭐야? 사람 약 올리는 거야 지금 뭐야? 거부하셨다면서. 이거 아니라고? 아 그래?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미션은 존재하는데 미션을 건 분도 하셔야 되는 분도 방법을 모르는 미스터리지. <laughs> 맞아. 이건 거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누구일까요? 히빈. 어머, 틀렸다는데? <laughs> 뭐야? 왜? 왜 틀렸어? 천캐시 획득. 뭐야? 희빈이 아니야? 윌리 원카라고? <laughs> 아까부터 자꾸 왜 미션 실패만 뜨는 거야? 이거 뭐야? 진짜 짜증나. 럭키박스는 또 뭐야? 아, 기다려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씨. 뭐야? 4번에 있었어요. 퀘스트도 실패, 플레이온도 실패, 럭키박스도 실패. 아유, 오늘 글러먹었다. 글러먹었어 오늘.
오늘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첫 번째 언박싱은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카카오 프렌즈로 왔어요. <laughs> 이거는 김군 비빔만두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따따따 뚜루뚜 뚜 뚜루뚜. 어머 세상에 귀여워라. 어머 이거 봐. 이거 그냥 베개 아니야? 어머, 저랑 또 너무 잘 어울리는 색깔이네요. 고맙습니다. 요거는 우리 임토수님이 보내주신 초콜릿입니다. 짠 짠 짠. 요거 박스만 뜯고 이 상태 그대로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요렇게 초콜릿이 이렇게 선물로 왔습니다. 생초콜릿. 요렇게 우리 토수님이 보내주신 초콜릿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쿠팡에서 다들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 뜯어서 보관해놨어요. 저는 상품이 뭔지 일단 먼저 봤는데 여러분들은 못 보셨으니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거는 우리 달언니가 보내주신 하이 유니크 가발입니다. 제가 뜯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크루엘라 가발이다 이거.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수라 백작이니? 나도 크루엘라 생각했는데 이거 아수라 백작인데 진짜? 우리 달언니가 주신 크루엘라 가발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거는 요거입니다. 핫스윗 앨리스 코스프레 이벤트 의상. 흰둥이 언니가 보내준 의상입니다. 이건 흰둥이 언니가 세트로 보내준 게 있어서 이거는 좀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올려놓고 딱 나왔네. 이거는 흰둥이 언니가 보내준 선글라스. 그 다음에 칸나님이 주신 가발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더스티민트. 이번에 컨텐츠 하면서 사려고 했던 거 우리가 다 신중하게 해서 구매했던 더스티민트. 요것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그리고 마지막인 것 같아요. 흰둥이 언니가 보내준 가발입니다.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칸나님이 주신 가발이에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칸나님. 이제 옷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트티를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봐. 민트 옷. 아, 어때? 너무 이쁘죠? 이번에 주문한 저의 픽 챌린지 의상입니다. 요거는 흰둥이 언니가 주신 거예요. 선글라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할리퀸 가방. 가발을 일단 여기 이렇게 놓고 옷을 한번 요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다 세트로 흰둥이 언니가 주문한 거니까 세트로 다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laughs> 뭔가 근데 잘 어울리는 거 뭔데 <laughs> 느낌이 어? 왜 잘 어울리는데? I'm a Barbie girl in the Barbie girl in the I see and I see. 어머, 언니 이거 너무 잘 어울린다. 어머, 어떻게 이렇게 또 잘 어울리는 걸 또 찾아냈어, 세상에. 어머, 이미지 메이킹 뒤집어져. 아, 이거 아프리카 BJ <laughs> 앨빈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빠들 별풍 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빠들을 위한 나는 앨리스이니까요. <laughs> 웬일이니 세상에. 히빈 세스 메이커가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나중에 윌리웡카 할 때 쓰라고? 여기에 한번 써볼까? 어울리나? 기다려봐. 하나, 둘, 셋. <laughs> 원카야지. 난 움파룸파가 아닌데 원카를 해야죠. 안 그래? 최양락 같다고? <laughs> 댄싱나인 썰이나 하자고? 가만있어봐. 댄싱나인이 어떻게 된 거냐면 오디션에 관해서 되게 열심히 보러 다니고 춤에 한참 미쳤을 때 상황이긴 했어. 그래서 어느 날 인터넷에서 댄싱나인 오디션 있는 걸 본 거야. 내가 춤에 관심이 많잖아. 그래서 나는 춤으로 거기 오디션을 보고 싶은 거야. 그리고 춤으로만 승부하는 거잖아. 근데 그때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오디션을 보러 갔어. 서류를 보내서 심사받고 이런 게 아니라 공개 오디션 같은 형식이었어. 그날 접수된 순번에 따라서 이제 들어온 순서대로 쭈르륵 다 앉아. 야구장 같은 의자에 다 앉아가지고 저 뒤에까지 이렇게 앉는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오디션이 시작되는 건데 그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앉아있어. 그리고 전광판에 번호가 뜬단 말이야.
그리고 오화율로 5명, 6명씩 서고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서가지고 춤추는 거란 말이야. 그럼 심사위원들이 거기서 보고 합격할 것 같은 사람들을 이제 찍어가지고 전광판에 띄워. 그럼 그 사람들이 만약에 거기서 붙으면 2차 심사를 하러 들어가는 거야. 그때 MC분이 오상진 아나운서셨어. 처음에 인서트를 딴다고 인서트를 찍기까지 오후 3시인가 4시 될 때까지 계속 오디션을 못하고 있었어. 인서트를 따고 오디션이 시작된 거야. 그 전에 그 얘기 해야겠다. 인터넷으로 오디션을 접수하는 거였잖아. 거기에 플레이리스트 같은 게 있었어. 그러니까 어떤 노래가 나올지를 모르는 거야. K-팝이랑 팝송이랑 막 이렇게 섞여 있었던 걸로 기억해. 내가 알고 있는 안무는 그때 한 가지인가 밖에 없었는데 그 노래가 난 나오길 바라고 있었지. 그래서 이제 오디션이 시작된 거야. 오후에 돼서 늦게 시작했잖아. 나는 거의 8시인가 9시에 이제 오디션을 본 거지. 노래 틀어드릴 건데 노래 맞춰서 이제 춤추시면 됩니다 이러는데 노래가 흘러나왔어. 그 노래가 알고 있는 노래였단 말이야. 근데 그때 나왔던 노래가 미스에이의 허쉬란 노래였어. 근데 내 딴에는 너무 긴장을 했나봐. 뭔가 더 내가 튀어야 된다, 잘 보여야 된다 이런 생각에 안무도 틀려, 넘어져, 엎어져 이러다 보니까 뭔가 나는 연습을 했지만 연습한 티가 안 나는 거지. 이제 춤을 다 췄어. 이제 기다린 거야. 네, 심사 시작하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은 심사를 시작해주세요. 심사위원분들이 심사를 해. 그리고 전광판에 번호가 딱 떠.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딱 치는데 내가 떨어졌죠. <laughs> 붙었을 리가 없지. 미스에이 춤을 추고 떨어져가지고 혼자서 의기소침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춤을 못 췄었나? 내가 이렇게 가능성이 없나? 아, 나는 여기 아침부터 와가지고 오디션 보려고 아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쓸쓸하게 집에 가야 된다니. 나는 또 이렇게 오디션에 떨어지는 건가? 결국에는 댄싱나인 오디션을 보고 떨어졌죠. 댄싱나인 오디션을 봤던 썰이 있습니다.